8월은 꿈의 가족과 함께하는 With You를 주제로 우리의 가족과 교회 공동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With You 첫 번째 주는 가족을 돌아보며 온 가족이 하나 되는 패밀리 타임을 가져봅니다. 휴가철을 맞아 가족들과 함께 사진을 찍어보시고 주보에 나와 있는 패밀리 타임을 참고하셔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8월의 주제 With You와 함께 가족과 교회 공동체가 하나 되기를 소망합니다. 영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여호와만 참 하나님을 주제로 8월 10일부터 11일까지 열립니다. 성경학교 참여 대상은 1세부터 3세까지 영아와 부모님이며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성경 말씀 배우기, 찬양 페스티벌, 물놀이 등 다양한 순서와 함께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갖습니다. 영아부 여름 성경학교에 은혜가 가득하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수요 큐티 사랑방 모임이 2주간의 방학 후 8월 14일부터 다시 개강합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기 원하는 분들은 8월 14일부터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에 새가족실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꿈이 차고 넘치는 교회, 광교 꿈의 교회 드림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